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육일 갱츠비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썰은 누나 썰입니다. 예, 여성분의 썰을 가지고 왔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저는 예, 초등학교 일 학년 이후로 여탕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상세한 묘사가 불가능하다는 점을 미리 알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소연이 누나가 비행기를 못 탄대요. 못 타신답니다. 예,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대요. 제주도를 놀러 갈 때도 배를 타고 이용을 하셨고, 가까운 일본도 이제 배를 타고 후쿠오카 쪽으로 들어가셨다고, 그리고 저기 뭐냐 시모노세키 뭐 요런 쪽은 배를 타고 들어가셨다고 하는데, 뭐 비행기 못 타시는 분이 주변에 몇 분 계시기는 한데 참, 음, 조금 막 개인적으로 좀 안 됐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누나는 해외에서 카지노를 해본 경력이 없고 경험이 없고 일 년에 한 번 강원랜드도 갈까 말까 한 이 누나는 어, 바카라를 그럼 어떻게 알았냐 물어봤죠 제가. 예, 누나 그러면 바카라를 어떻게 알았어요? 바카라 알기가 쉽지가 않은데 했더니 어떻게 알았냐? 어, 남자친구를 통해서 알게 됐다고 합니다. 수년 전에, 어, 좀 오래전 일인데 이제 남자친구가, 어, 토토를 했다고 합니다. 토토 사이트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남자친구가 이제 소연이 누나 명의로 토토 사이트를 가입을 했었고, 또 같이 있다 보면 야 소연아 맨시티 응원하자, 어? 뭐 어디 가서 숙박업소에 가든 아니면은 뭐 누나 집으로 가든 뭐 남자친구 집으로 가든 가가지고 맨시티 응원하자, 뭐 토트넘 응원하자 막 이래 하는 거죠. 어, 그래 놓으니까 뭐 이제 또 솔찬게 남자친구분이 또 솔찬게, 어, 토토로 몇백씩 막 몇천씩 먹으니까 누나도 혹하는 마음에 오만 원 십만 원을 같이 갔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토토가 부러지면은 남자친구는 뭐 다른 길로 찾을 것이고, 누나는 생각해보니까 아, 내일 야구, 내일 농구, 내일 축구 기약해야 되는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트 안에서 실시간을 알게 되고, 처음에 실시간은 뭐냐? 사다리죠, 사다리. 예, 모든 사람들의 실시간은 아마 사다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자사짝, 아 자사홀, 우사짝, 좌삼홀, 아 좌삼짝, 어, 우삼, 우삼, 우삼홀 뭐 이런 식으로. 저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어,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 뭐 그렇게 하다가 또 오 분이 너무 길어. 어, 그 놈의 오 분이 너무 길어요. 막, 어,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게임을 찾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 사이트, 토토 사이트 안에 있는 로투스, 뭐 엠지엠, 바카라까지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어, 아, 이게 맞나 맞나 하다가 유튜브 검색해보고 뭐 이래저래 검색을 해보고 구글에 검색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정식 바카라 전용 사이트까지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누나는, 어, 일단은 뭐 수억을 잃어가지고 지하 밑으로 들어간 누나는 아니고 회사도 착실히 지금도 다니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어, 그냥 하루에 오만 원, 십만 원 먹으면은, 어, 일당 벌었다 생각하시고, 어, 안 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분들에게도, 예, 이분들조차도 사연이 걸리기 마련이죠. 예, 이런 날 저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연 걸린 날들 중에, 많은 날들 중에 기억에 남는 사연이라고 저에게 알려주신 것을 제가 이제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일에, 평일 이 누나는 이제 몸살 기운이 있어가지고 으슬으슬 춥고 이제 막 한, 환절기에, 어? 환절기가 오고 이러니까 좀 으스스 몸도 춥고 약간 몸살 걸린 것 같아가지고 회사에다가는 이제 반차를 쓰시고 사우나 가가지고 때밀이도 받고 세신도 받고 온탕에 들어가서 몸도 찢이고 사우나 가서 땀도 빼고 할 심산으로 이제 집 앞에 있는 대형 사우나로 가기, 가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 이제 가는 길에 가면서도 골똘히 잠깐만 세신 받는데 삼만 원, 뭐 사우나비 팔천 원 이래저래 어, 안에서 뭐 계란 뜯어 먹어야 되고 사이다 하나 먹어야 되고 이러면은 얼추 오만 원 들겠네. 어, 뭐 오만 원 벌어볼까? 어, 요래 된 거예요 또. 예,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laughs> 그런 마음에 이제 온바에 오만 원을 입금했다고 합니다. 오만 원. 예, 오만 불 아닙니다. 칠백오십만 원 아닙니다. 미국 달러 오만 불 아닙니다. 한화 오만 원입니다. 예, 오만 원. 어, 딱 오만 원. 소고기 일 인분 값. 자, 누나가 좋아하는 구간을 찾아가지고 들어가서 베팅을 하는데 이제 걸어가면서 하는 거죠. 걸어가면서 사우나까지 걸어가면서 어, 오만 원 넣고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만 몇천 원 다 틀린 거예요. 댕이 납니다. 이제 추우니까 더 하려고, 어, 걸어가면서 더 하려고 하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손도 춥고. 음. 아, 춥다. 일단은 사우나 들어가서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먹고 다시 오만 원만 충전을 해놓은 상태에서 목욕탕 카운터에 가가지고 결제를 하고 사우나 이제 옷 갈아입는 곳까지 이제 욕, 목욕탕 안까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옷을 이제 주섬주섬 하나씩 벗으면서 휴대폰 이제 옷장에 놔둬놓고, 어, 하나 벗으면서 뱅커, 어, 틀렸어? 하나 때리면서 옷 벗으면서 플레이어, 요렇게 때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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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옷을 다 벗기도 전에 댕이 난 거예요. 예, 댕이 나버립니다. 사람이 참 웃겨요. 그죠? 예, 저도 안 되는 거고 여러분도 안 되는 게 뭐냐? 바로 이겨서 뭘 해야지. 이겨서 갚아야지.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사람 심리라는 게 참 웃긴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카오를 가더라도 조금, 예, 길 좀 샛길로 빠지면, 옆길로 빠지자면, 여러분들도 마카오나 라스베가스나 뭐 필리핀이나 출장을 가셨을 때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가지고 간다. 그러면은 나 이겨서 뭐뭐 사야지, 이겨서 가방 사야지, 이겨서 신발 사야지 하시는데, 반대로, 어, 사놓고 일단 사놓고 남은 돈으로 해도 충분한데 그거를 굳이, 어, 우리 gambler 피는 거꾸로 됐죠. 예, 있는 걸로 갚고 남은 걸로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우리 gambler들의 피는 거꾸로 돼가지고 질 거라는 생각 없이 그냥 아주 그냥 불구덩이에 달려드는 한 마리의 불나방처럼 예, 달려들지 않습니까? 요거를 좀 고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누나는 이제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오만 원, 어, 잃은 돈 오만 원, 십만 원, 지금 십만 원 잃었지만 오만 원으로 바라시 쫙 하고, 음, 오만 원이 남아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삼계탕이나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드시면서 푹 주무셨을 텐데 맥주 한잔 하면서 어, 거꾸로 가죠. 음, 누나가 제게 썰을 줄 때, 아, 근데 츠비님은 썰들이 보면 너무나 큰 금액이어서 이런 썰 주면 안 받을 것 같았는데, 어, 이거 썰로 나갈 수 있을까요? 하시던데 됩니다. 되니까 지체 없이, 어, 소액이라도 너무나도 소중한 제보 제가 다 환영하니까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누나는 이제 살짝 열렸죠. 어, 목욕탕에는 들어가고 싶고 계속 알몸으로 휴대폰 앉아서 보는 것도 웃기고 안 되겠다. 탕에 들어가자. 아, 근데 폰을 들고 가서 좀 바카라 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래 안 되죠. 탕 안에는 휴대폰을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누나가 이제 한 가지 묘책을 생각해 냅니다. 바가지에 수건을 이렇게 엎치고 그 안에다 휴대폰을 넣어서 들어갑니다. 예, 실행에 옮기죠. 그러면서 충전은 십만 원. 음, 목욕탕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어디에 자리를 잡을까 이렇게 딱 살피다가, 어, 사람들이 마침 또 평일 오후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어. 어, 목욕탕 안에 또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 큰 사우나에. 그런데도 이제 더 구석탱이에, 어, 사람이 거의 안 다니는 구석탱이에 자리를 잡아놓고 앉아가지고 수건을 요렇게 더 들어가지고 베팅하고 닫고 열고 베팅하고 닫고 보고, 아, 요렇게 조금씩 베팅을 했다고 합니다. 어, 수건으로 가리면서 들었다가, 어차피 우리가 보면 카메라는 어차피 덮여 있으니까 이렇게 그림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 십만 원도 결국 댕이 납니다. 예, 그 십만 원도 사람들 눈치도 봐야 돼. 누가 와서 뒤를 보지 않을까, 뭐, 어? 휴대폰 들고 있는 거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조급 조마조마하게 치니까 또 안 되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십만 원까지 댕이 나면서 총 이십만 원이 댕이 나버리죠. 사실 우리 gambler들 입장에서 이십만 원 큰 돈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이십만 원 갖고 누가 뭐 gamble하노, 뭐 바카라 누가 이십만 원 들고 치노, 어? 진짜 크게 치시는 분들은 하루에 백만 원이 롤링비로 나오는 이런 세상인데, 그래도 우리 소액 베터인 소연이 누나한테는, 어, 나름대로 지금 크게 치고 있는 것이 팩트입니다. 어, 이제 누나가 살짝 또 열렸어요. 그러니까 누나가 이십만 원을 입금을 합니다. 이십만 원 입금을 하고 딱 치려는 순간에 저쪽에서 어떤 아주머님이 소연님, 소연님 찾아야, 찾, 찾아, 어, 찾는 거예요. 아, 뭐냐, 그게 뭐냐. 세신을 받아야죠. 때밀이, 어, 받아야죠. 아, 조금 더 한 오 분만 있어주지 하는 생각은 있지만 가야죠. 예, 그 찝찝한 마음을 뒤로 한 채 누나는 이제 세신을 받으러 갑니다. 약 일, 이십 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몸 싹 씻겨주고 이제 아 있는데 세신을 받아서 나른해진 건지 아니면 지금 이십만 원이라는 소중한 돈을 잃어가지고 머리가 지진이 나고 나른해진 건지는 몰라도 몸이 더 아픔을 느낍니다. 아, 몸이 왜 이리 안 좋지? 몸이 너무 아픈데? 가뜩이나 몸살 기운도 있었기 때문에 어, 땀 빼고 싹 바라시해서 집에 가려고 했는데 더 아픈 거야. 지금 이십만 원을 잃었기 때문에. 야, 그리고 약간의 빈혈기도 느껴지면서 아, 일단 좀 누워야 되겠다. 일단 좀 눕자. 이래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누나가 이제 몸을 다 닦고 수면실로 가가지고 삼십 분 정도 누웠다가 나오기로 마음을 먹다, 먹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누나는 이제 수면실로 가가지고 누워가지고 눈을 딱 붙이고 누웠는데, 머리를 붙이고 딱 누웠는데 또 희한하게 잠이 안 와. 어, 왜? 돈을 잃었으니까. 아, 또 잠을 좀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오네. 그럼 뭐야? 들이대야지. 아까 이십만 원 입금했잖아. 해보자. 이래 된 겁니다. 또. 그렇게 누나는 이만 원, 삼만 원 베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까 전만 해도 예, 소연이 누나 반대 개꿀, 어, 소방꿀이었는데 슈가 갑자기 좋아, 좋아졌어. 그래가지고 가는 족족 이기더랍니다. 삼 잡아놓고 있는데 서드에 육 올라와가지고 구 만들어주고 앞장의 그림들이 따뜻하게 칠, 팔, 구로 따뜻하게 잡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불과 몇 분 만에 누나는 이십만 원 출발이던 금액이 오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더랍니다. 오십오만 원까지. 어. 그렇게 대꾸받고 대꾸받고 치다가 삼십몇만 원 정도 있는 상황에서 누나는 갑자기 머릿속이 온통 초록색으로 변하더래요. 갑자기. 갑자기 머릿속이 온통 초록 색깔. 그 막 잔디밭에 누워있는 그런 느낌? 초록색 구름 위에 누워있는 두둥실 떠다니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왜 갑자기 초록색이 떠오르지? 왜 갑자기 초록색이 떠오르지? 그럼 뭐다? 타이네. 타이? 가봐? 어, 이래 되는 거예요. 누가 귀 속에다가 <laughs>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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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느낌이 들더랍니다. 에라 모르겠다. 본배팅은 안 때려. 본배팅은 안 때려요. 예. 오만 원 타이를 눌러버립니다. 그냥 오만 원. 자, 첫 장은 플레이어 첫 장 K가 나오죠. 그리고 첫 장 Q가 나옵니다. 플레이어 K, banker Q. 어. 그리고 플레이어 카드 두 번째 장이 열리는데 팔이 떠요. 아, 누나가 생각을 합니다. 아, 나 풀 가려고 했는데, 아, 풀 갈걸. 내가 미쳤다고 오만 원 이런 강승부를 타이에다 이 쳐집어 놓고 있네. 아, 바보 같은 년 하면서 막 하는데 갑자기 중간에 타이에서 번쩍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갑자기 화면에, 휴대폰 화면에 이기셨습니다. 어, 라는 금액과 함께 사백사십오만 원이 뜹니다. 사백사십오만 원이. 이건 뭐야? 하면서 뱅커를 보니까 Q 옆에 팔이 뜬 거예요.
그러면서 케이 팔, 어, 플레이어는 K랑 팔, banker는 Q랑 팔, 순간 팔 파이가, 팔 타이가 뜨면서 배당이 팔십팔 배당, 타이가 팔십팔 배당이 되면서 오만 원이 사백사십오만 원이 되어서 돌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잔액이 사백칠십칠만 얼마가 됩니다. 또. 어, <laughs> 순간적으로 고함을 빡 친 거야. 놀래가지고 뭐 어머 하면서 막 놀래가지고 막 저쪽에 멀찍이 떨어져 있던, 멀찌감치 떨어져서 휴대폰 만지는 아주머니, 왜냐, 어두우니까는 휴대폰 만지면 불빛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아줌마도 안 자고 있다라고 느꼈겠죠. 그러니까 그 옆에 아줌마가 아가씨 조용히 해라 막 이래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누나는 이제 기쁜 거 반, 쪽팔리는 거 반, 기쁜 게 더 많겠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뭐, 아, 언니 죄송해요 하면서 연신 외치면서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면서 샤워고 나발이고 그냥 옷 후다다다닥 입고, 어, 사우나를 바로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느껴, 느끼는 게, 어, 잠깐만, 내가 몸이 왜 이래 좋지 갑자기? 어, 몸살? 개나 줘버려 이러면서 몸, 몸이 갑자기 말끔히 나았다. 어, 가, 가, 갑자기 막 가벼워지고 몸이 엄청 좋아져. 어, 갑자기 이게 막 한 스물 몇 시간 잔, 잔 듯한 그런 거 있죠. 막 머리도 깨끗해졌고 막 리프레시 돼 있고 막 이런 거 날아갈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어, 누나가 사우나까지 가가지고, 예, 바카라를 치다가 순간에 오만 원을 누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강승부예요. 쉽게 말하면 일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을 타이에 건 거나 똑같은 겁니다. 예, 물론 그 묵직함은 다르지만 비율로 따지자면 그런 겁니다. 백만 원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삼십만 원 타이에 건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게 삼십몇만 원이 있는 상황에서 오만 원을, 그것도 본베팅은 아무것도 안 간 채 타이만 오만 원을 가서 팔십팔 배당 사백사십오만 원을 먹은 우리 소연이 누나의 썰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예, 뭐 이런저런 사연도 있구나 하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갱츠비TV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